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맛의 명가 반월 동인동 찜갈비 KCM 레이디스 종족최강전 2020 첫 번째 시즌에 이제 페넌트레이스의 마지막 8주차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행을 맡은 KCM이고요. 도움 말씀에 황충이목 사랑해설 역해서 나오십니다. 왜요? 매번 할 때만 재밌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 오죽하면 제가 BJ 나름 그 10년 동안 썼던 팬닉이 있는데 팬닉을 황충이로 바꿀까 굉장히 요즘 시청자분들과 진지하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타당한데요? 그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캐스터님 덕분에 다들 사랑이가 누군지 몰라도 황충이는 안다고 할 정도가 돼서.
예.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 예, 그 뜻밖의 어떤 이미지 메이킹 이런 게 될 수가 있죠.
네.
그 슈가맨처럼. 네.
네.
아무튼 자, 일단 오늘 8주차인데 페넌트레이스 마지막이고 어제 있었던 남종체와 더불어서 이 여종체 레이디스 종족 최강전 역시 마찬가지로 막차 타는 선수가 누구일지 아직까지 결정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 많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눈에 띄는 종족이죠. 뭐 테란팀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보시면 나름 그동안 에이스라고 할 수 있었던 달인, 보라 다 빠졌어요.
보라 다 빠지고.
진짜 우잉이, 추르미, 연다람쥐 셋이 놓고 누구든지 킬 포인트 많이 해봐. 많은 사람 데려간다. 약간 이런 식의 지금 라인업이 짜여졌고, 반면에 토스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베스트 라인업.
그렇죠. 예. 토스는
상위 3명의 선수를 데려오면서 오늘의 목표는 고기.
먹자.
네, 일단 먹고 보자. 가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자막을 통해서 현재 올킬 상금이나 이런 상황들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제 그 누적 올킬 상금 같은 경우는 40만 원으로 좀 적어지긴 했어요. 하지만 40만 원 정도면은 그래도 욕심을 좀 부릴만 하지요.
아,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사실 한 팀이 우승했을 때 개인에게 돌아가는 상금보다 일단 올킬 상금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 느낌 자체가 좀 달라지긴 합니다.
예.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 저 뭐 올킬 상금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주어지는 상금 또 부상을 노릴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사실 우잉이, 추르미, 연다람지 이 세 명의 선수와 함께 했을 때 토스나 저그를 다 잡고 최종 생존을 한다.
네. 네.
기적 너무 과했나?
정말 미라클 같은, <laughs> 네.
그 사실 그렇죠. 솔직히.
약간 솔직히 그런 느낌이라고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더군다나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실 토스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 뭔가 원선재 감독이 지금도 보시면 사실 감독 수당이 굉장히 많은데 그동안 쭉 줄을 서 있었던 레이디스 종족 챌린지에서 올라온 선수들을 매주 한 명씩 끼웠기 때문에 뭔가 우승을 꾸준히 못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오늘 지금 보혜, 애공, 알밤맨 뭔가 어느 라인업 한 군데도 구멍이 없어 보이는 이런 라인업이라서
그렇죠. 예. 야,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토스 보면은 오늘 보혜, 애공, 알밤맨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의 선수가 가져간 총 승이 얼마입니까? 이게 <laughs> 20승, 20승.
20승이에요. 네.
그런데 연다람지, 추름이,
테란팀 총승이 14승.
아, 그래서 이게 그 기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와. 네.
자, 일단은 저그는 마감이 됐습니다.
네.
또봉순, 이이슬, 세나 이렇게 이제 그 네 명의 선수가 6승, 6승, 4승, 1승으로 포시를 확정 지었고, 그리고 이제 그 토스 같은 경우도 이 네 명의 선수가 확정 지었고, 아직 테란 같은 경우가 지금 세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가 완성이 안 돼 있는 상황인데, 오늘 만약에 우힝이나 추름이나 뭐 연다람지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고.
네, 남덕선 선수까지. 그렇죠. 약간 지금 느낌상 오늘 추르미 선수든 우잉이 선수든 1승이라도 가져가는 선수는 포스트시즌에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추르미도 우잉이도 1승밖에 못한다.
네. 예. 그렇죠.
그렇다면 연다람쥐의 송파츠, 지금 보신 4명의 라인업으로 포스트 시즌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제도 그랬습니다만 오늘 이 레종체 안에서도 사실 내전 분위기가 좀 벌어지는.
그렇죠.
<laughs>
왜냐면 어쨌든 이 중에 갈 수 있는 선수는 단 2명.
예, 그렇죠.
네가 살아남느냐 내가 살아남느냐가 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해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예, 그죠. 예. 더군다나 말씀드린 것처럼 결승에서 최종 생존을 한다, 우승을 한다 그러면은 역시 똑같이 1인당 100만 원.
그렇죠. 사실 뭐 정규 시즌에서 뭐 1승도 못했다, 뭐 진짜 1승밖에 못했다 하더라도 결승은 사실 어느 정도 버스 탑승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노려볼 만합니다.
1인당 100만 원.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다가 요거, 아, 결승에서 우승하면요 이렇게 간답니다.
고기까지.
이렇게 간답니다.
1+1입니다, 여러분. 네.
노릴만하지.
네.
고기는들 오라. 찜갈비든 뒷고기든.
그럼요.
자, 그렇습니다.
맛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그 과정을 밟아나갈 선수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지난주에 또 <clears throat> 지난주 경기를 통해서도 이제 그 원선재 감독이 더 또 승수를 챙길 수 있을지 이것도 궁금하고요.
네.
자, 더그아웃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맵 선택과 저그 팀에서 어떤 종족을 고를 것인가, 테란을 좀 먹잇감으로 삼을 것인가.
그것도 궁금하고, 사실 올킬 상금 40만 원도 요 정도면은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올킬 상금을 노린다면 또 정말 예상치 못한 선수가 선봉에 나올 수도 있다 하는 상황인데 일단 뭐 어쨌든 저그팀 같은 경우는 진출을 모두 확정 지은 상태이기 때문에 박재혁 감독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감독 수당을 덜 뺏기고 조금 세이브하는 쪽으로 라인업을 짜는 데 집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편하게. 예. 자, 그래서 생각이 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자, 꽤나 오래 생각을 하네요. 어차피 다 결정 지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어쨌든간 그 남덕선 투혼 테란. 그러니까 이 미리 보는 결승전 성격을 가지고, 그죠?
네.
평가전 정도.
그렇죠.
우리는 테란은 일단 눈 밖에 있고,
일단은 근데 일단은 뭐 테란을 지목을 했기 때문에 테란팀과 한번 남덕선 선수의 어느 정도 지금 보시면 뭐 또봉순도 6승, 이이슬도 6승, 세나 선수도 4승, 승수를 어느 정도 쌓았기 때문에 남덕선 선수에게 어느 정도 같이 가더라도 뭔가 전체 승률 부분에 있어서 승을 조금 올리고 함께 가기를 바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예.
네.
자, 일단 남덕선 투혼 테란 골랐고, 그렇다면 이제 이성은 감독. 자, 뭐 최근에 또 그 특별 트레이닝도 있었다면서요.
네. 더군다나 제가 이제 며칠 전에 공지사항으로 본 건데, 아니 추르미 선수가 공지를 썼더라고요.
예, 예, 예.
정말 갑작스럽게. 봤더니 자려고 쉬려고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감독님께서 네, 연습하자고 지금 갈 테니 대기를 하라면.
이성은 감독이. 네가 지금 잘 때야!
네, 그리고 추르미 선수가 거기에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laughs> 잠이 오냐? <laughs>
잠은 죽어서 자는 걸로 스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지를 쓰고 연습하시는 걸 봤는데 사실 첫 번째 라인업부터 사실 굉장히 강한, 근데 오늘 진짜 저그팀도 토스팀도 뭔가 조금 약해 보이는 타선이 없다 보니 정말 거울 타선이 하나도 없어서 테란팀 입장에서는 조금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없어요. 그렇죠. 예. 자, 정리해 드리자면은 이성은 감독이 잠들려고 하는 추르미를 오프라인으로 불러내서 특훈을 시켰다.
네. 네. 아니, 심지어 가정 방문을 하셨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자, 예, 예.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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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추르미 같은 경우도 1kill만 하면은 무조건 포시 합류고, 우잉이도 역시 마찬가지고.
네. 근데 오늘 또 재밌는 그림이 나오는 게 만약에 추르미 1승, 우잉이 1승 하면 요것도 얘기가 복잡해집니다.
예. 1승. 그러면은 전 시즌까지 확대를 하게 되는데, 그동안 제가 기억하기에는 우잉이 선수가 훨씬 더 많이 출전했잖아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오늘 추르미 선수가 1승을 하고 우잉이 선수가 1승을 했는데 연다람쥐 선수가 승 없이 패를 한다? 그러면 연다람쥐 선수가 떨어지고 추르미와 우잉이가 올라가고 막 이런 그림이 연출이 될 수도 있어서 뭔가 좀 지금 그림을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이상해지는구나. 자, 연다람쥐를 꺼내게 됩니다.
야, 선봉부터 지금 테란팀 어쨌든 진출이 확정되어 있는 선수 카드를 꺼내 들었어요.
추르미가 아니고. 그러니까요. 왜지?
그렇다는 얘기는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선수별로 맵 전담으로 좀 연습을 시킨 빌드가 있는 게 아니냐.
예. 아, 저기 그 곰발바닥님이 역시 투혼은 연다람쥐가 정배다.
네.
그 맵에 따라서 또 이제 유불리가 좀 그 적용되는 선수가 있다 보니까 아, 예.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아무래도 진짜 선수들마다 각 종족, 각 맵별로 조금 특성에 맞게 이성은 감독이 좀 트레이닝을 해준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예. 자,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남덕선과 연다람쥐 선수의 경기로 결정지어졌습니다. 연다람쥐 같은 경우는 일단은 포시에 갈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나머지 선수들이 지금 패도 좀 많고 승도 좀 쌓아놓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오늘 만약에 진짜 연다람쥐 선수가 여기서 승을 못한다면 우힝이 선수와 추르미 선수는 1승 이상 좀 노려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이유가 있네.
네.
연다람쥐하고 남덕선의 상대 전적이 5대4로 연다람쥐가 앞서가는데요?
야, 연다람쥐 선수가 지금 오늘 나온 6명의 선수 중에 유일하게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선수가 있었네요.
그러니까.
또 굉장히
야, 이유가 있네.
네.
자, 그러면 연다람쥐가 남덕선을 잡아야 된다라는 이 얘기인데, 자, 과연 일단은 왜냐면 우힝이도 남덕선에게 뒤지고 있고 추르미 같은 경우는 상대 전적이 없고 연다람쥐가 유일하게 남덕선 선수에게 상대 전적에서 앞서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기용은 타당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과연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지 남덕선과 연다람쥐의 경기 첫 번째 경기 투혼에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맛의 명가 반월 동인동 찜갈비 KCM 레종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별풍선 200개를 선물해 주시면은 뒷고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또 레이디스 종족 최강전, 일반 종족 최강전을 보시는 분들이 약간 이제 사실 그렇잖아요.
네.
경기를 보면서 맨날 치킨도 시켜 드시고 좀 뭔가를 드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많아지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후원이 또 음식이 되다 보니 굉장히 구매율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다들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고기 맛있더라.
그러니까.
고기, 나도 주문해봐야겠다. 또 사 드신 분들은 맛있더라.
예.
재구매해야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아직 그 사랑 해설위원 같은 경우는 안 드셔보셨는데 그 주위에 이제 받은 선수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여성 그 선수들 다들 뭐 일단은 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저도 고기를 받긴 받았습니다.
네. 예.
받아서 지금 열심히 냉동 보관 중입니다.
해니버드님, 이슬님 토요일에 술 먹다.
그럴 거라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안 주일 거라고 다들 생각했죠. 모두 예상했던 그림이기 때문에.
예. 아, 이슬님 먹방 보고 뒷고기 먹고 싶음. 그러니까.
네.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이게 뭐 적다면 적을 수 있고 크다면 크다고 할 수 있는데 무상으로 이게 뭔가 주어진다는 게 쏠쏠하잖아요.
아, 그렇죠.
부록으로.
뭔가 예상 못한, 상금만을 이렇게 노리고 뭔가 경기를 열심히 하다가 여기에 이제 1+1으로 고기가 매주 이렇게 집으로 도착하는 느낌이라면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화장품 같은 경우는 특정 이제 브랜드나 이런 거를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 여성분들.
아, 그렇죠.
근데 고기는
아무래도 아이, 호불호가 없습니다. 고기는 언제나 옳아요. 고기는 사랑입니다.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찜갈비랑 뒷고기랑 가격이 같아요. 저기 이제 사장님께서 맛의 명가 반월님께서 알려주실 겁니다. 자, 사싸이사님 고맙습니다.
자, 일단 연다람지 선수는 자신이 조금 자신 있어 하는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본진 쪽 입구 쪽에 이제 barracks 서플 입구 좁혀주면서 바로 지금 본진 쪽 가스, 메카닉 쪽으로 체제를 잡아줄 생각이고요.
네. 예.
그리고 남덕선 선수는 과감하게 12앞으로 경기 시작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아, 둘리님께서 그렇죠. 예, 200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자, 뒷고기 1kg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아, 직접 받으시는 게 아니라 남덕선 선수한테 보내주세요라는 요청이 또 들어오셨어요.
아, 그러면은 저기 그 사장님한테 이건 제가 받을 게 아니고요.
네.
남덕선 선수에게 선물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쪽지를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장님이 알아서 남덕선 선수님 선물이 왔네요. 주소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면, 아, 그 주소 받으셨어요?
네?
뒷고기나 뭐 저기 찜갈,
네, 저는 뒷고기 받아서 지금 냉동실에, 네.
그러니까 선물 받은 거? 누가?
저희 그 카스테라 전담이셨던 <laughs> 스르메님께서 심지어 어제 또 방송 보시다가 찜갈비도 맛있어 보여서 주문했다고 토요일 전에 배송이 갈 거라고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슬매? 아, 이야. 예. 예. 자, 이렇게 선물하셔도 됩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유통기한이 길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러니까 뭐 한 달 내내 카스테라를 먹을 일 그런 것처럼 그런 일이 없고 1년 내내 먹고 싶을 때 고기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역시 슬매님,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그 채팅창에 방금 이렇게 올라온 뭐 선수에게 직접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부분은 이 부분은 제가 좀 확인을 해서 그 사장님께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네. 아, 사장님.
왜냐면 시청자분들이 여성 선수들의 주소나 이런 걸 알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제 뭐 선수권은 취합을 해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물어보면 안 가르쳐 주지. 예. 아, 그 마세면과 반올림 아시겠죠? 황충이 뭐라 할 뻔했다.
<laughs>
사랑의 해설 이용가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제가 쪽지로 남겨드릴게요.
네.
네.
자, 일단은 뭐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이제 앞마당까지 여유 있게 지금 가져가는 연다람쥐 선수고, 사실 이제 뭐 연다람쥐 선수가 특히나 좀 잘하는 빌드라고 할 수 있는 오팩 골리앗 빌드를 투혼에서 굉장히 지금 승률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좀 남덕선 선수에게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것 같은데, 뭐 남덕선 선수 이 전 세대라고 할 수 있는 뭐 애공, 달인, 보라 이런 선수들과 충분히 좀 오팩 골리앗을 상대하는 빌드에 대한 부분이 확실히 좀 연습이 많이 되어 있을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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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연다람쥐 선수가 확실히 투혼에서 보여주는 진짜 아까 시청자분이 말씀하셨던 투혼은 연다람쥐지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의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저는 부대표입니다. 사장님, 제가 사장님이라고 하면 여기는 제 방송이기 때문에 사장님인 거예요.
그럼요.
그냥.
<laughs>
앞으로 크게 될 사람이잖아요. 그냥 사장님 하세요.
하세요 그냥.
예, 법적으로 저촉되는 게 없습니다.
<laughs>
언제 사장 해보겠어요? 자, 팩토리.
저희 방 시청자분들도 제가 누나가 아니어도 다 저한테 와서 누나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 맞아요.
네. <laughs>
자, 현재 상황 이렇게 vulture를 뽑아내고 있고 저글링을 하나씩 하나씩 솎아주고 있는 연다람쥐.
네, vulture 컨트롤 주면서 beacon으로 네, 저글링도 사실 이제 저 저글링이 살아있다면 뭔가 여기저기 나중에 이제 넓게 맵에 펼쳐서 시야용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남덕선 선수 지금 저글링이 막아도 괜히 컨트롤에 좀 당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또 vulture가 무시하고 지나가는 부분에 대한 의식 조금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기분 좋죠? 예. 그럼요. 예. 그렇죠. 자, 저글링 나가다가 다시 한번 vulture의 검문.
일단은 오, 근데 저글링을 꽤 다수 찍었다는 걸 입구 vulture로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거기에 파란 박스가 안 쳐졌거든요.
근데 네, 연다람쥐 선수 지금 입구 쪽이 생각보다 방어병력이 전혀 없는 상황이고, 거기다 지금 입구 막고 있던 barracks가 언덕 아래쪽으로 내려가 버리는 바람에
예. 자, 일단 골리앗 하나 잡히, 지금
저글링 계속 뛰어요.
추가로 오고 있어요. 충원되고 있는데,
언덕 위쪽도 정리가 안 되는 상황에서 입구 쪽 네, vulture가 지금 뭐 컨트롤 골리앗 컨트롤하고 하는 사이에 그 사이에 저글링 추가 난입.
아, 이거는 실수예요.
골리앗 숫자가 쌓이지 못한다는 건 오팩 골리앗 빌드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치명적이죠.
예. 아, 이거 이성은 감독이 또 뒷목 잡을 상황인데요.
아, 최적화가 되어 있어야 되는 상황에 SCV도 지금 너무 많이 잡혔고요. vulture의 골리앗에 잡히는 것뿐만 아니라 SCV 자원 채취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남덕선 선수 지금 찌르고 들어오는 저글링 타이밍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순간에 파란 박스가 안 쳐졌어요.
네.
저기 그 입구 쪽에 있던 vulture에서. 아, 군발바닥님 200개 또 선물해 주셨습니다. 역시 사랑 이모 보내주세요.
네, 제 주소도 제가 직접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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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고기.
또 이사 가셔가지고 또 이렇게 집들이 같은 거 하실 때.
네, 집들이 할 때 저 그 고기 모아가지고 집들이 할 때 그 BJ분들이랑 집들이 방송할 때 쓰려고요.
예. 그러니까. 예, 많이들 선물해 주세요.
<laughs> 네.
예. 뭐 워낙에 이제 인기가 많으신 분이라 여러분들이 오실 건데.
<laughs> 아, 마인도, 저글링이 또 마인 제거를 너무 잘해줬고 앞마당 결국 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저글링이 이렇게 오는데 남덕선 선수 히드라까지.
마인도. 예. 히드라까지.
야, 이거 히드라리스크 대 지금 언덕 위쪽에 골리앗 모이고 있고 어쨌든 병력 모은다고 하더라도 히드라를 막을 수 있는 병력 없고 본진 쪽에 보시면 지금 SCV 숫자도 인구수 보시면 이미 저그가 어느 정도 인구수가 좀 앞서 있는 상황이라 이제는 추가적으로 나오는 병력이 계속 히드라라면 이거 SCV 자원채취 못하고 어느 정도 비벼서 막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그렇죠. 예, 이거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연다람쥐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누적 성적 연다람쥐 1승 1패인데, 자,
남덕선이 연다람쥐 선수가 확실히 오팩 골리앗 빌드를 할 거라는 걸 알고 준비한 빌드 시작을 보여주면서 이거 대처 진짜 깔끔하게 지금 해주는 모습인데요.
예. 그렇죠. 네. 그 이후에 뭘 해도 될 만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네. 근데 그 와중에 연다람쥐 선수의 센스도 굉장히 빛을 발하는 부분이 히드라가 골리앗을 1.4 할까봐 command를 골리앗 위쪽에 살짝 올려서 가려서 더 이상 히드라가 언덕 위쪽까지 치고 올라오지 못하게.
아, 그런 게 있어요? 예. 가렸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연다람쥐 선수의 생각은 그거예요. 어차피 둘이 똑같이 앞마당을 먹고 싸우는 상황이라면 앞마당 command가 날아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탱크 뽑고 탱크 시즈 하면서 어쨌든 조금 약간 늘어지는 형식으로 좀 버텨주면서 앞마당까지만 다시 돌리면 한타가 테란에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네. 예. 자, 시즈 모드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연다람쥐 선수. 일단 command center 아까 말씀하신 command가 모두 도착하고요.
아우, 아래쪽에서 리페어하고 뒤쪽에서는 골리앗과 탱크로 최대한 지금 히드라를 좀 뒤쪽으로 밀어내려는 연다람쥐 선수의 모습.
SCV. 예, 어쨌든 예, 예.
하지만 남덕선도 본진 쪽에서 spire 체제 전환을 꾀하고 있는 상황이라 mutalisk 몇 개만 와서 mutalisk 컨트롤 해주면서 언덕 탱크 한두 개 정도만 제거하면 히드라는 다시 몰아칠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밀어냈어요.
네.
12시 확장합니다.
남덕선도 올인으로 무리하는 판단은 하지 않아요.
예, 예.
왜냐면 테란이 이런 식으로 버티고 괜히 무리하다가 역전당하는 상황을 굉장히 많이 봤고 많이 겪었기 때문에 피해 어느 정도 줬으니까 이제 나도 드론 한 타이밍 생산하면서 12시 멀티 3가스까지 한번 체제 만들어 보겠다 상황을 갑니다.
예. 예. 자, 일단 방위력까지 맞춰져 있는 메카닉을 가지고 있고 다시 command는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안 쳤습니다.
네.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희망을 좀 가지고 있어도 될 만한 상황.
일단은 저그가 가져갈 수 있는 이제 이점이라든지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vulture 올라와서 12시 멀티를 눈으로 확인하지 못한 상황에 입구 쪽 sunken에 정리가 됩니다.
네. 자, 일단은 수비를 하기 위한 대형, 일단은 시즈 모드를 접었습니다.
네. 오펙 골리앗을 가져갔을 때 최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스캔이 늦기 때문에 상대방의 본진의 체제 변환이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멀티 가져가는 타이밍을 뭐 병력을 움직여 다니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네. 체제. 예. 네.
지금 그 부분을 최대한 남덕선 선수가 좀 활용을 하면서 멀티도 가져가고 체제도 뮤탈리스크 체제 뭐 챔버도 올려주면서 업그레이드도 신경 써주고 확실하게 좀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데,
확장도 하고, 예. 예, 자, 일단은 뮤탈리스크를 보유하기 시작하고 있는 상황에서 먼저 치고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는 연다람지입니다.
아, 올라옵니다. 골리앗 숫자가 지금 한 8, 9기 정도 일단 타이밍을 한번 잡고 올라와 본 부분인데, 네, 타이밍 잡은 선택은 좋은데 과연 남덕선 선수가 여기서 뮤탈리스크로 저 탱크 두 기를 얼마나 잘 끊어낼 수 있느냐, 그리고 연다람지 선수는 저 탱크의 터렛을 얼마나 잘 지켜내느냐가 관건이에요.
방업 골리앗. 좋아 보여요? 예, 좋아 보여요. 터렛까지. 자, 한 걸음 더 전진할 것 같은 탱크의 모습 하나 시즈 모드 풀었고요.
거기다 지금 보시면 히드라리스크 den과 sunken colony의 심시티 자체가 일단 처음에는 속업 vulture가 지나가지 못하게 하는 심시티로 활용이 됐지만 히드라가 되려 한꺼번에 골리앗과 탱크에 달려들기 굉장히 어려운, 네, 심시티가 돼버렸거든요.
히드라가 줄지어 나와야 되는 상황. 자, 이거 묘해졌습니다. 묘해졌어요.
자, 지금 3기까지
탱크 하나 더 왔고. 자, 뮤탈리스크가 일단 골리앗과 싸우고 있는 가운데 얼마만큼 탱크를 지켜주느냐.
파고들면서 가는데요.
탱크 하나 더 있고요.
근데 뮤탈이 지금 탱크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살짝 골리앗과 싸워줬어요.
걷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탱크가 한 대 더 왔어요.
네, 그러면서 터렛도 지금 늘어나고 연다람지 선수 병력 한 기 한 개 지금 충원이 되거든요.
어라? 어라? 어? 어? 이거 묘해지는 거죠.
그렇죠. 지금 상황 자체를 연다람지 선수가 너무 날카롭게 타이밍을 잘 잡은 상황이 됐기 때문에 거기다 지금 앞쪽에 골리앗 리페어까지 해주면서 뮤탈리스크 빨려 들어가서 또 한 개 잡히고요.
자, 일단 남덕선 선수 당황했어요. 지금.
이 타이밍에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공방 1업도 있고요. 타이밍 진짜 잘 잡았는데요?
이야, 연다람지.
아니, 12시가 뭐 있건 말고 상관없이.
그렇죠. 3가스 가져가든 말든 3가스 올라가서 하이브까지 시간 안 주겠다는 거예요.
예. 야, 이거
와, 이거 히드라리스크 den까지 깨지고 나면 생산할 수 있는 병력이 이제 뮤탈 저글링으로 제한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남덕선 뒤쪽에 지금 히드라리스크까지 함께 달려드는데 아, 원탱크가 남았어요.
히드라대 깨집니다. 얘는 또 왜. 자, 컨트롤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탱크 지켰고.
남았어요.
이야.
아, 이제 이렇게 되면 히드라리스크 den 깨졌고, 아, 본진 쪽에 그 와중에 복구를 해놓긴 했는데 앞마당 hatchery가 날아가는 부분은 아, GG!
하나 더 찍긴 했는데. 탱크 GG! 자, 일단은 연다람쥐가 1승을 추가합니다.